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코인은 바로 이 아크코인이고, 지금 아크코인이 어, 엄청나게 급상승을 한번 해주었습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고, 어, 이거 아크코인에 대해서 오늘 쭉 차트적으로 어, 기술적 분석적으로 풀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이런 반등 타점이나 이런 것들 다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크코인 차트입니다. 지금 아크코인이 이렇게 한번 급등을 해준 다음에 어, 근데 이거 급등이 아니라 되돌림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축소해서 본다라고 하면은 어, 한번 이렇게 하락하고 매집하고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어, 계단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졌어요. 자, 다시 떨어지고 어, 매집하고 상승하고, 자, 그리고 계단 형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파동으로 만들어진 다음에 한번 쏴준 겁니다. 그래서 고점을 높여주고 지금 눌림이 나와줬다가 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거예요. 자, 이렇게 보고 있고 아크코인. 자, 이거를 며칠 전 영상에도 계속해서 알려드렸어요. 아크코인. 자, 왜 그러냐라고 하면 일일봉으로 봤을 때 매수 시그널이 이런 식으로 고래들이 매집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뭐냐면 고래들이 매수를 했을 때 알려주는, 고래들과 동시에 함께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지표고, 지금 고래들이 매수를 진행하자마자 첫 번째 매수를 할 때는 아크코인 약 사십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폭등이 나와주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더 강하게 매수를 했을 때는 어, 육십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거래량 없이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이렇게 어, 하락을 했죠. 고래들이 팔지 않고 가격만 빼버린 겁니다. 개미 털기 위해서. 자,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쭉 상승이 나와줄 텐데요. 이렇게 쭉 상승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팔십오 퍼센트 지금 현 자리에서 어, 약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가능하고, 자, 아크코인 여기 전고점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고래들이 매수한 곳에서 약 백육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니까 어, 평소 이제 고래들과 세력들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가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수익률은 딱 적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쭉 본다라고 하면은 자, 아크코인 똑같습니다. 여기서 하락하고 매집하고 상승 나왔죠. 하락하고 어, 매집하고 어, 상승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전고점 부근에서 어, 한번 눌림이 나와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완벽하게 U자 밥그릇 형태를 만들면서 어, 다 털고 다시 올려버리는 이런 무빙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크코인 지금 매수를 해야 될 때냐, 세세하게 들어간 본다라고 하면은 더 정확한 타점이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여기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를 해야지만이 바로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지만이 어, 마이너스 안 나고 어, 바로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첫 포지션부터 처음에 바로 매수했는데 바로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나중에 이제 틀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야지 이제 플러스가 나고 나중에 수익 실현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사셔도 됩니다. 매수하셔도 되는데 어, 분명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거 못 견디시고 파실 분들이 계실까 봐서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더 자세하게 그런 타점들 받아보고 싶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개인 메시지 주시면 되고요. 어, 일 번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돼요. 어, 그래야지 마이너스 안 보고 플러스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도 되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찍힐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크코인 어, 지금 나쁘지 않다. 어, 매수 시그널도 떴다. 어, 네 시간봉 볼린저 밴드 전략도 전부 다 매수 시그널 이렇게 다 뜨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파동 관점에서도 봤을 때 오파동 마무리 더블유엑스와이제트 파동으로 마무리가 됐다 어, 라고 이렇게 쭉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반등 지점 같은 거를 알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안 나고 어, 이런 반등 지점들 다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전부 다 어, 위에 전화번호로 어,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고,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어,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이분들처럼 연락 주시면 돼요. 지금 거의 팔십육 분이나 이렇게 어, 메시지 주셨는데 어, 이렇게 구독했다 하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걸 얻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그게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내주시고 어, 저한테 개인 메시지 보내주시면 어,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자, 비트코인, 비티씨, 유에스디티 어, 네 시간 봉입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쭉 parallel 채널을 만들어주면서 상승해 주었어요. 자, 어떤 식으로 상승했냐면은 자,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어, 상단 추세선을 맞으면서 어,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 추세선은 이런 식으로 약간씩 각도를 높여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마지막 피날레 파동으로 한번 어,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는 어, 그런 모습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플라이 존이라고 어, 이제 이 부근에 도달한다라고 하면은 어, 일단 저항이 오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자, 여기도 보시면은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눌림을 주는 어, 눌림을 주거나 아니면 횡보를 하는 그런 움직임을 한번 보여주는 경향이 있죠, 비트코인. 자, 이제 좀 더 축소를 해가지고 더 전체적인 더 이렇게 큰 틀에서 한번 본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여기를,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해줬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어, 상승을 쭉 하는 도중에 어, 여기서 처음으로 저점을 하락 돌파했고, 지금 그 다음에 다시 되돌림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바로 이 부분이죠. 어, 여기서 이제 숏 포지션, 그러니까 하락의 베팅을, 어, 하락의 승부를 보겠다 라고 저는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지금 엠에스비를 만든 것과 똑같습니다. Market Structure Break라고 이제 여기서 하락 어, 약간 추세를 바꿨다 라고 보시면 돼요. Market Structure Break를 여기서 만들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추후에 여기가 이제 피오씨 매물대죠. 자, 이런 식으로 어, Fixed Range Volume Profile 어, 찍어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어, 상단에 아주 강한 매물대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어, 빨간색 보이시죠? 이게 가로축 어, 매물대를 표시해주는 그런 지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피오씨 레벨이 되는 거고, 어, 자, 여기다 이제 이런 식으로 서플라이 존까지 어, 동시에 딱 걸리게 되면서 어, 이제 올라왔을 때 피보나치, 자, 쭉 찍어보면 하락분에 어, 영 점 육일팔하고 영 점 칠팔육 레벨에 어, 동시에 걸리게 되면서 요 사이죠. 요 사이 레벨에 어, 동시에 걸리게 되면서 이제 어, 여기에 도달한다라고 하면은 하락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 도달하면은 쭉 올라갔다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면서 어, 여기 저점은 일단은 지키는 선에서 아마 반등이 한번 나와줄 거고, 요 부근에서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겠죠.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어, 삼각수렴을 패턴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블유 X, Y 파동이 이렇게 어, 만들어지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축소를 해 보았을 때, 자, 마지막으로 더블유 엑스 와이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자, 이런 식으로 더블유 엑스 와이 만들어지면서 오 파동 한번 쏴주고 급락 나오는 어, 요런 그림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큰 틀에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어, 쌍고점 차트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더블유 엑스 와이 여기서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삼각수렴 만든 다음에 한번 오 파동 쏴주고 내려옵니다. 그러면 여기가 쌍고점 차트가 되면서 스탑 헌팅 일어나면서 여기서 무조건 매도하셔야 돼요. 이 자리는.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어, 이렇게 분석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카톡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구백이 분이나 지금 여기 보시면 들어와 계십니다. 지금 구백이 분이나 지금 어, 들어와 계시고 어, 쭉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어, 정보성 대화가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성으로 다 어, 좋은 정보가 다 나가고 있고, 그렇게 뭐 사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뭐 육십칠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다라는 걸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거를 원하신 분들은 제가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어, 저 개인 번호에다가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면은 전부 다 카톡방 입장 시켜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어, 나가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누르고 어, 메시지 눌러가지고 공일공 구일육 사구삼오 이거 친 다음에 메시지 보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어, 좋은 정보들을 다 무료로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